금지옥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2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5절, 마태복음 25절 앞에 있는 말씀은 어떤 게 있었냐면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이 본문 앞에는, 평행 본문 앞에는 형제의 재산 분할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지금 이 오늘 읽은 이 본문 앞에는 다 돈 얘기와 재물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무엇이 가장 걱정스럽느냐? 건강과 재물이랍니다. 재물, 왜 재물이 필요하죠? 살아야 되니까. 왜 살죠? 그것이 건강이고 생명이니까. 그러니까 재물과 건강과 생명을 연결 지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 현실인 것 같습니다. 재물이 있어야 건강도 지키고 건강하기 위해서 재물이 필요한, 조금 더 설명하지 않아도 아마 이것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런데 25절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위하여, 이 목숨 푸시케라는 단어, 그리고 몸을 위하여 소마라는 단어, 이 푸시케, 소마, 이 단어는 사실 어떨 땐 교호적으로 공통적으로 쓰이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전 인격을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의 마음의 염려의 두 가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 잘까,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요. 그런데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다? 목숨보다, 몸보다 중요하지 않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것이 뭘까? 26절, 공중의 새를 보라. 이 새는 누가복음에서는 까마귀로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하찮은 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느 날 교회 새벽 예배 때 이렇게 오다가 아주 작은 새 하나가 제 차 앞을 이렇게 톡 지나가는데 차 밑에서 툭 소리가 났어요. 아차차, 죽었겠구나. 물론 제가 확인은 안 해봤지만 이 새, 사방에 널려있는 새. 그런데 이 공중의 새를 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하지 않습니까? 심지도 거두지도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우리가 날마다 하는 것이 그거죠. 무엇인가 일을 하고 그것의 결과를 얻고 그것을 저축하고 저장하고. 그런데 하늘 아버지께서 저들을 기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7절, 이 앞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우리 한번 27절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염려가 많은 사람, 유석정, 고창곤, 이사무엘 이렇게 하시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금요 은혜 집회 때 염려가 많은 사람이라고, 어쩌면 키가 그렇게 훌쩍 컸냐고 얘기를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키가. 그런데 여기서 이 키를 다른 단어로 수명이라고 볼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누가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느냐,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걱정하고 염려하시면 수명이 늘어납니까? 줄어듭니까? 줄어듭니다. 수명 줄어요. 물론 우리의 삶과 죽음, 생사화복은 주님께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 걱정은 수명을 늘리지 못합니다. 줄어들게 하면 줄어들게 했지. 그런데 여러분, 수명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날마다 염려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새들을 봐라. 저들도 먹고 있으며 그리고 생명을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해도 저들이 살아가는데 너희는 왜 너희 생명을 위해서 염려하느냐? 우리 시편 39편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절인데요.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9편 5절 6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는 알지 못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날이 몇 뼘이래요? 한 뼘, 20cm. 아까 말한 한자, 키를 한자 할 때 그 한자는 대략 30에서 45cm니까 지금 마태복음에 나온 것보다도 절반밖에 안 돼요. 우리의 날이 얼마래요? 한 뼘. 한 뼘짜리 인생을 두 뼘을 더 확장할 수 있다? 이거는 염려해서 될 일도 아닙니다. 한 뼘짜리 인생을 한 뼘 반을 만드는지는 모르겠어요. 염려해 보시면. 그러나 염려를 가지고 우리 인생을 300년을 만들 수는 없는 것이란 얘기죠. 주께서 우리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셨는데 그것은 주 앞에 경점이요, 한 점이요, 저 밤하늘의 한 순간이요, 그리고 없는 것 같다. 사람이 든든히 서 있는 것 같지만 그것은 허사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우리가 지금 매일 하고 있는 일이죠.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쌓은 재물이 누구 것이 될까요? 여러분이 다 이룬 것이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누가복음에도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28절 보니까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길쌈이 나오니까 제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제 전공 아닙니까? 섬유. 여러분, 여기 나오는 백합화는요, 이 흰 꽃이라서 백합화가 아니고 그 들풀, 일백백자를 써서 그냥 들에 핀 꽃들입니다. 들풀입니다. 그런데 이 들풀과 누구를 비교합니까? 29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어느 정도입니까? 솔로몬이 잘 나갈 때 한 나라의 세금의 중수가 금이 666달란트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이 꽃만 못하다. 왠 줄 아십니까? 솔로몬이 무슨 색 옷을 입었어요? 예수님도 홍포를 입으셨지만 이 왕들은 자주색 옷을 입습니다. 이 자주색 물감 어떻게 만드는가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고둥 아십니까? 고둥? 이 소라같이 생긴 고둥 10,000마리를 잡습니다. 10,000마리를 잡아서 그 고둥을 짜요. 그럼 거기서 투명한 액체가 나옵니다. 그걸 옷에 바릅니다. 옷에 바르고 햇빛에 말리면 그러면 순간 이 색깔이 노란색에서 빨간색, 파란색으로 변하다가 자주색으로 간답니다. 이 고둥 10,000마리를 잡으면 보라색 염료 1g이 생긴답니다. 여러분, 솔로몬 옷 염색하려면 도대체 얼마나 잡아야겠습니까? 그런데 들의 백합화가 이런 수고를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이 염료는요, 19세기 유기화학이 발전된 뒤에 그때 개발된 거예요. 이제 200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염색약은 그렇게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수많은 임금들, 그 왕들, 비단장수, 왕서방 아무리 외쳐도요, 저들이 가졌던 염료의 개수는요, 지금은 염료의 개수가 한 4만 개거든요. 이거 믿으셔도 됩니다. 전공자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 몇 가지 색깔도 안 됐고 염색하려면 이렇게 힘들었고, 그리고 그 색깔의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빨간색을 물들이면 빨간색이 될 것 같죠? 예, 그 섬유의 질과 재질에 따라서 염료의 종류가 달라지지 않으면 한 번 빨면 다 탈색됩니다. 그러므로 아주 어려운 이야기예요, 염색이라는 건. 그런데 이 들의 백합화가 몇 가지 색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100가지 색만 가지고 있겠습니까? 1000가지 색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저 들의 백합화는 이처럼 많은 빛깔을 가지고 있는데 솔로몬의 영광이 그것을 따라가겠느냐? 너희들, 너희 옷은 아무 색깔 없는 그 너희의 옷, 솔로몬의 옷이 너무너무 화려해 보이고 부러워 보이지 저들의 백합화의 영광만도 못하다. 저들은 오늘 있다가 30절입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이거늘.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들을 이렇게 형형색색 입히신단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어떤 자들아? 믿음이 작은 자들아. 저는 여러분과 오늘 믿음이 작은 자라 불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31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며 이르기를 너희는 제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누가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오늘 여기 보면 예수님과 화자인 예수님과 그리고 하나님, 듣는 청중 말고는 세 부류의 존재가 나옵니다. 새, 백합화, 이방인. 이 새와 백합화, 이방인 하나님이 다 먹이십니다. 이방인까지도 다 입히세요. 그러므로 이방인들도 이걸 구할 때 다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생명도 얻을 수 있고 삶도 얻을 수 있고 기쁨도 행복도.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가지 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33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 그리고 저 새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저 들의 백합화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그건 내가 다 알아. 그런데 33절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방인들이 모르는 가치가 있단다. 저 새가 모르는 가치가 있단다. 저 화려한 색깔을 띤 백합화도 모르는 가치가 있단다. 온 세상은 몰라도 내가 너희에게 주고자 하는 그 유일한 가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가치를 내가 너희에게 주고 싶단다. 너희가 이것을 구해야 한다. 여러분들 무엇을 구하십니까? 항상 무엇에 가치를 두십니까? 제가 결혼할 때, 제가 2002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꽤 오래전에 결혼을 했죠. 그때 결혼 반지를 외할머니가 끼시던 백금 반지를 반을 쪼개서 제 아내와 제 손에다가 이렇게 낄 수 있는 반지를 만들었어요. 외할머니 백금 반지를. 왜 외할머니 백금 반지를 가지고 있었냐면 백금이 금보다 비쌌어요. 모르시죠? 백금이 금보다 비쌌어요. 많이 비쌌어요. 그래서 백금 반지를 할머니가 가지고 계셨고 저에게 주셨는데 제가 그걸 나눠서 제 아내랑 저랑 금반지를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혹시 신용카드 가지고 계십니까? 제일 최상위의 신용카드가 뭐죠? 플래티늄. 그런데 이 플래티늄 고객, 이제는 좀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백금이요, 이제 금의 반값밖에 안 돼요. 만약에 20년 전에 백금에 투자했다고 하면 쫄딱 망한 겁니다. 백금값은 떨어지고 금값은 세네 배가 올랐으니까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가치는 변화합니다. 정말 변화합니다. 제가 처음 컴퓨터를 샀을 때 모니터, 15인치 칼라 모니터 가격만 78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니터와 콘센트를 연결하는 전선은 1,000원. 그런데요, 그 전선은 지금도 1,000원 합니다. 그런데 그 모니터 78만 원짜리 칼라 모니터는요, 지금은 줘도 안 갖습니다. 여러분 어디 투자하셔야 되나요? 78만 원짜리 칼라 모니터를 사셔야 합니까? 1,000원짜리 전선 코드를 사셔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구하는 것, 너희들이 구하는 목숨과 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단다. 그것을 위해서 음식도 구하고 의복도 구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단다. 이방인들도 다 구하는 것, 그것 구하지 말고 이제 너랑 나랑은 무엇을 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된다. 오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는 수고로움이 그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남자는 땅을 갈아야 했습니다. 기경해야 합니다. 여자는 해산과 양육의 고통을 떠안게 되었습니다. 물론 최근 사회는 이 모든 것을 같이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지만, 그러나 분명히 인간의 범죄로 인하여, 타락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벌 아닌 형벌, 그러나 축복으로 주신 그것이 무엇입니까? 수고로움입니다. 그런데 이 수고로움 속에 우리는 무엇을 얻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힘을 다해 땅을 갈며 곡식을 얻을 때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느라 얼마나 노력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위하여 오늘도 일하시는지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면서 받는 수많은 아픔과 고통, 한 전도사님이 그래요. 어찌 해야 될 줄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이 교회 안 오면 정말 망연자실, 그 상한 마음, 부모의 마음이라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마음 자녀를 낳아보지 않으면 알기나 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수고로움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아픔을 주시고 어쩌면 걱정거리를 주신 것은 염려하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염려하라 주신 것이 아니죠. 무엇입니까? 기도케 하려고 주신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는 함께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새벽 때 큐티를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죽을 병에 걸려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무엇을 얻었습니까? 건강을 얻었습니까? 그래서 영원한 불사의 몸이 되었습니까? 아니요. 15년의 말미를 얻었을 뿐 히스기야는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약속을 얻었습니다. 네 민족을 내가 구원할 것이고 네 백성을 내가 구원할 거야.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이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짧은 인생, 우리에게 보이면 어떤 사람은 30년, 어떤 사람은 10년, 아니 어떤 사람은 100년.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한 뼘도 되지 않는, 어쩌면 없는 것 같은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더 귀한 가치를 얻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동 1만 마리를 잡아서 겨우 1g을 얻어 색칠된 솔로몬의 옷을 탐할 것이 아니라 그냥 흙수저, 은수저, 금수저로 태어나서 좋은 부모 만나서 호의호식하는 저들의 집과 의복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유일한 가치, 영원한 가치, 하나님 나라를 구할 때 우리 인생은 빛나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제 인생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가지치기 당하는 인생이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거 하고 싶은데 이것도 못하게 되고, 저거 하고 싶은데 저것도 못하게 되고, 여기가 막히고 저기가 막히고. 그래서 저는 가지치기 인생이라고 제 인생을 평가합니다. 왜냐고요? 여기도 잘리고 저기도 잘리고, 조금 길러놓으면 툭 잘리고, 조금 길러놓으면 저기 가지가 뚝 잘리고. 그런데 나중에 알았어요.
나무는 그리고 덩쿨은 가지치기를 당해야 더 멀리 더 높이 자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오늘 가지치기 당함을 혹시 경험하고 계십니까? 코로나라는 상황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 어떤 것이 여러분 삶 속에 다가와서 염려로 걱정으로 작용하고 있으십니까? 목숨을 위하여 기도하십니까? 몸을 위하여 기도하십니까? 음식을 구하십니까? 의복을 구하고 계십니까? 까마귀가 부러우십니까? 백합화가 부러우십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는 여호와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한번 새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리고 우리의 삶으로 염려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러나 우리가 오직 기도할 때 얻을 수 있고 구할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유일한 가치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수고로움에 염려를 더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저 수고하시면 됩니다. 우리 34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겐 괴로움이 있습니다. 수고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고로움과 괴로움이 염려로 연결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 우리의 염려, 그것이 우리의 염려는 수고로움과 그리고 우리의 힘듦으로 단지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찾으십니까? 그렇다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새벽마다, 아침마다, 그리고 때마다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거리는 한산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텅 비어갑니다. 배달원의 발걸음은 바빠졌지만 그러나 정신적인 고통과 공허함은 지울 수 없습니다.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가치, 이 귀한 가치, 여러분들과 우리가 소중한 이 가치를 전하지 않으면 우리 이 세상은 공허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 왜 이렇게 지내야 하는지도 알지 못하고 온종일 뛰어다니고 숨어 지내는 저들을 향해서 우리가 외쳐야 될 때가 왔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생명, 십자가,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금지옥엽이었습니다. 금지, 금가지, 옥엽, 옥 잎사귀. 금으로 만든 가지에 옥으로 만든 잎사귀가 붙어 있습니다. 그것이 누구의 인생입니까? 제 인생이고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금지옥엽으로 창조하시고 만드셨습니다. 영원한 가치를 지니게 하셨습니다. 절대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주님의 자녀라는 영원한 가치 속에 우리를 탄생케 하셨고 지금도 인도해 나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염려는 내일이 할 것이요 오늘 수고로움은 단지 오늘에 그칠 줄 믿습니다.
아까 기도 제목을 내다가 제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중앙일보 기사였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물 위를 걸었을까? 마음이 답답해 왔습니다. 일간지에서 이런 기사를 실은 것이 얼마만일까 싶기도 합니다. 저들이 무슨 의도로 이러한 기사를 실었는지 가히 짐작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의 영광을 드러낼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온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할 것이라는 그 예언의 말씀과 약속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7세기의 푸른색 염료는 금보다 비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귀한 가치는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감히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도 알지 못하고 온 열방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성경을 펴 오늘도 주 앞에 잠잠히 나아가기를 원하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주시는 성령의 음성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해서 이뤄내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입히십시다. 우리가 먹이십시다. 그리고 온 열방을 구원해냅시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십자가로, 그리하여서 단 나의 생명을 위해서, 나의 의복을 위해서, 나의 삶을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오늘도 인도해 나가시고 섭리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가운데 우리가 동일하게 한자리에 서서 함께 이루어드리고 함께 발맞춰 나갈 때 주의 영광 자리에 함께 이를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